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대학 편입을 준비하는 수험생분들이 이제 10월달 이제 편입 영어 기출을 풀면서 문법 문제를 많이 틀리시는 수험생들이 계실 거예요. 관련해서 제가 간단한 조언을 드릴게요. 일단 편입 영어 강사로서는 저는 어휘와 문법은 수험생분들이 다 맞춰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어휘와 문법 문제 중에서 어려운 문제가 뭐 학교별로 나올 수 있잖아요. 하지만 어려운 문제 나온다 하더라도 이쪽 파트는 거의 암기 파트에 가깝고, 그리고 헷갈리는 만약 선지가 나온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소거법을 활용해서 조금이라도 선지에서 오답의 여지가 있는 걸 삭제를 하면은 문제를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편입 영어 기출을 풀면서 문법에서 문제를 많이 틀리는 수험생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한번 조언을 드려볼게요. 우선 수험생분들은 이제 상담을 해보면요, 문법을 많이 틀리는 수험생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편입 문법 이론서 단권화가 제대로 안 돼 있습니다. 물론 학원에서 문법 이론서를 보시는 분도 많이 계시죠. 근데 제가 교재를 리뷰해 봤을 때는 학원 문법 이론서 교재는 빠진 내용이 많아요. 한 편입 기출 문법에서 한 60% 정도를 다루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학원은 1년을 여러분들이 수강을 해야지 운영이 되기 때문에 중요한 내용을 앞에서 다 안 가르쳐주고 계속 뒤에서 여러 가지 문제풀이를 통해서 보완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문법 못하시는 수험생들은 그렇게 공부하기에는 너무 오래 걸려요. 이런 수험생들한테는 저는 한 교재를 추천합니다. 바로 그래머 헌터 교재를 추천합니다. 편입 문법 이론서 중에서 가장 정리가 잘 돼 있는 교재입니다. 왜냐면 각 문법 목차별로, 소목차별로 기출 포인트가 무엇이고 실제 어떤 학교에서 몇 년도에 나왔는지가 정리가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혹시 문법 이론서 단권화가 잘 안 되신 분들은 문법 이론서 단권화를 좀 먼저 하기를 추천드립니다. 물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문법 문제를 많이 풀면서 보완하면 안 되냐. 그러기에는 학원 문법 문제들이 제가 질의응답을 받아보면은 온라인 관리반에서요, 일단 출처가 불분명한 문제를 많이 쓰고, 그리고 차라리 기출 지문은 괜찮아요. 근데 출처가 불분명하고 지역적이고 논란 여지가 되는 문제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영어 문법을 많이 틀리시는 분들은 일단 기출에 집중해 주세요. 그러면 그 기출에 있는 문법 포인트를 모아놓은 게 보통 이론서죠. 근데 학원 문법 이론서보다는 차라리 독학교재 문법 이론서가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머 헌터 교재를 사셔가지고 빠르게 문법 목차별로 중요 포인트 위주로 한번 확인해 보는 거예요. 그럼 본인이 놓친 게 있을 수도 있고 또는 잘 알지 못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걸 빠르게 봐주세요.
그 다음에 보통 수험생분들이 문법을 많이 비중을 줄이잖아요. 왜냐면 논리와 독해가 워낙 많이 나오기 때문에, 특히 독해 싸움이잖아요. 그래서 문법의 비중을 많이 줄이시는 수험생들 많이 계십니다. 근데 문제는요, 여러분들이 편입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요, 한 문제라도 한 문제 차이로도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런데 보통 어휘나 문법이나 논리나 독해 중에서 모든 영역은 다 중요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남들이 틀리는 문제를 하나 더 맞춰서 합격을 한다. 그거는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영어 강사로서는요, 남들이 틀린다? 그 말은 어렵다는 거예요. 그런 어려운 문제를 우리가 빠른 시간에 많은 문제를 풀어하는 편입 영어 시험에서는 남들이 틀리면은 나도 틀릴 확률이 커요. 왜냐면 다들 비슷한 교재를 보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런 문제는 맞추라고 내는 문제가 아니라 백전방지용 킬러 문제입니다. 만약에 그런 문제 맞추기 위해서 노력을 하잖아요. 시간 낭비가 될 수 있습니다. 공부 범위가 너무 많아져요. 그렇게 되면요. 그게 아니죠. 오히려 남들이 틀린 문제는 틀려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그런 학교의 합격컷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어렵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남들이 맞추는 문제, 나는 실수하지 않고 틀리지 말아야죠. 요게 중요합니다. 편입을 아깝게 떨어지시는 분들, 재수생분들을 상담을 해보면요, 남들이 틀린 문제를 틀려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맞출 수 있는 문제인데 실수해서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실수를 줄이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기출 문법 포인트가 중요합니다. 만약에 그래머 헌터 같은 교재를 활용한다면요, 일단 여러분들이 빠르게 단권화 작업을 하면서 내가 놓친 문법, 기출 문법 포인트가 있는지를 빠르게 확인하시고요. 그럼 교재 다 나와 있어요. 이건 기출 나왔다, 안 나왔다. 일단 기출에 나온 거 위주로 먼저 우선순위 정해가지고 집중해서 공부하고, 그 포인트가 다 잡히면은 이제 기출이 아닌 부분을 좀 더 자세히 보면 되겠죠. 두 번째는 그래머 헌터 교재의 예문들이 맞는 예문과 틀린 예문 같이 있습니다. 이게 참 좋은 거예요. 그래야지 이 두 개를 비교해가지고 어떤 게 포인트인지 알 수 있다는 거죠. 세 번째, 자, 문법 문제를 잘 맞추기 위해서는요, 단원별 문제 적용 연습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강사로서는요. 근데 많은 학생들은 단원별 문제 적용 연습을 하는 게 아니라 다들 랜덤 문제만 많이 풀고 있죠. 또 생각하는 거예요. 아, 내가 문법을 많이 틀리는 이유는 랜덤 문제를 많이 연습을 안 해서 틀리는구나. 그런데 단원별 문제 적용 연습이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랜덤 문제를 못 푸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단원별 문제를 푼다고 하면은 학생들이 단원별로 각 파트가 어떤 문제로 구성되어 있는지 알기 때문에 답을 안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거는 단원별로 모아놨기 때문에 답이 보이는 것뿐이지, 실제로 우리가 이해, 정리, 암기, 복습이 되어 있냐? 그건 완전히 별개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래머 헌터에 있는 문법, 단원별, 그리고 문제, 그리고 예문들 맞는 예문, 틀린 예문 다 한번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세요. 그리고 선지 옆에다 하나하나 출제 포인트를 적어주세요. 맞는 선지는 뭐가 출제 포인트고 틀린 선지는 왜 틀렸는지 이렇게 적어봐야지 여러분들이 문법 이론과 문제 적용 연습이 제대로 됩니다. 그리고 그게 끝난 게 아니라 반복을 해줘야죠. 아쉽게도 문법이 약한 분들은 이 연습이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연습이 안 된 상태에서 어설프게 계속 기출을 푼다는 거죠. 선생님, 편입영어 기출 중요한 거 아니에요? 자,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1년 동안 공부한 편입영어 다 기출 아닐까요? <laughs> 이미 기출을 많이 접하고 있습니다. 그것보다는 문법 점수가 안 나오신 분들은 일단 기출 문법 이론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고 빠진 부분이 있는지, 그리고 각각 예문 확인해 보고 각 선지 분석을 해주세요. 그렇게 하고 나서 늦게 편입 기출 문법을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틀릴 일이 별로 없어요. 하지만 그러지 않고 과정을 뛰어넘고 무조건 막 편입 기출을 막 푸는 거예요. 특히 여러분 기출 풀 때요, 제발 여러분들이 가는 학교에 기출 푸세요. 학원에서 여러분들이 안 가는 학교 기출 푸는 거 의미 없습니다. 기출 푸는 건요, 그 학교의 영문과 교수들이 어떤 식으로 출제를 내는지 우리가 체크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갈 학교 위주로만 푸시기 바랍니다. 제가 간단히 설명드렸는데요. 혹시 편입영어 관련해서 점수가 안 나오거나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알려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